마태복음 오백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자 농부들이 아들을 보고, 농부들은 집주인이 포도원에 임대하죠. 농부들에게. 아들은, 아들은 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다. 예수님입니다. 아들을 보고 자기들끼리 말했다. 뭐예요? 아, 지금 작당할 때, <laughs> 작당할 때 아들이 왔는데 집주인이 아들이 왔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공경해야 되는데 뭐예요? 작당하는 거예요. 말했다. 이자는 상속자이다. 뭐예요? 그렇죠. 상속자죠. 여러분, 하나님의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모든 걸 상속했습니다. 언제? 십자가 이후로. 뭐냐면요, 예수님이 심판과 그리고 구원, 모든 통치를 예수님이 하십니다. 성숙자예요. 십자가 이후로 지금 어떤 시대예요? 지금은요, 예수님 통치 시대예요. 구약 때는요, 하나님 통치 시대입니다. 통치 자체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몸을 입고 전까지는요, 하나님이 통치하세요. 하셨어요. 지금은요, 예수님이 통치하십니다. 예수님이 또 심판하십니다. 지금도 예수님이 우리가 주라 부를 때 세 하나님 가운데, 성부, 성자, 성령 가운데 예수님이 드디어 통치자로 서신 거예요. 그래서 성자가 이름입니다. 성자이다. 와라. 그를 죽이고 그의 유업을 차지하자. 자, 실제로 십자가에서 죽였, 누가 죽였습니까? 지금 성전에서 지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앞에서 서 있어요. 지금 이들이 향한 거예요. 이들이 뭐 했어요? 예수님을 죽였죠. 그리고 그 유업을 차지하자. 뭐예요? 예수님을 죽일 때 뭡니까? 죽일 때 당시 신앙인들이 뭐예요? 여전히 유대교를 갖게 된 거죠. 그리고 기독교가 이단이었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자가 이단이고 자기는 뭐예요? 여전히 기독, 기독교를 가지고 살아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를 믿지 않고 여전히 살아가기 때문에 제사장이 있었는데 불행하게도 칠십 년, 사십 년 뒤에, 사십 년 뒤에 로마에서 성전은 무너집니다. 다시 말하면 제사 멈춰져요. 대제사장, 장로, 서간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laughs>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왜? 성전이 있는 동안에만 그게 존재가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대제사장 뭐예요? 대제사장들은요, 성전 예배드리는 사람들이에요. 서기관은요, 성전 표시하는 사람들이에요. 예배가 성전에 있을 때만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의미가 없어져. 왜? 자기들 유업을 갖고, 갖기 위해서 한 거예요. 차지하기 위해서. 근데 이것은요, 과연 그 당시에 가면 존재하는 것이 그렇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지금도 여전히요, 이 사건은 동일하게 기억합니다.
예수님이 지금 어디십니까? 예수님이요? 예수님은 참된 종을 통해서 나타나십니다. 구원을 위해서. 이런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구원받았죠. 사라는요? 사라 구원받았어요. 왜 구원받습니까? 사라. 뭐 때문에? 아브라함 때문에. 여러분, 이삭이 구원받죠? 리브가는? 리브가도, 리브, 리브, 이삭이 구원받아요. 리브가도요. 야곱이 구원받죠? 레아는? 레아가 야곱이 구원, 구원받는 거예요. 야곱 때문에. 라헬은 지옥 가서 확률이 크고요. 여러분, 이 여섯 명이요. 소위 말해서 헤브론에서 중, 묘실에서 들어가고, 이 뭐예요? 요 삼 세기에 있는 사람은 뭐예요? 여섯 명이 누구예요? 다 아브라함 때문이고 야곱 때문이에요. 만약에 삼촌 라반의 집에 있던 레아가 야곱에게 선택되지 않았다면 레아 지옥 갔죠. 만약 이삭이 리브가가 선택했으면 이것도 지옥 갔어요. 왜? 거기는 유사기독교예요. 하라, 하란이 사실 엄밀히 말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천국에 들어간 사람에게서 내가 선택되어지는 거, 그게 뭔지 아세요? 그게 성도가 되는 거예요. 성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가 되면요, 같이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원리가. 그런데 예수님이 있는 그런 성도들이, 성도들이 어디로 가느냐? 예수님이 없는 이단이나 미혹이나 사이비에 가는 거예요. 자, 빼앗는 거예요. 유업을. 천국을 상속받을, 유업받을 사람들이 뭐예요? 거꾸로 유업이 뺏겨져요. 누구로 말미암아? 여기 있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말미암아 뺏기는 거예요. 종교 기득권들이에요. 나중에 심판 당하는데 아직 오지 않았어요. 그건 나중에 일이에요. 지금 현재는 안 뺏겼어요. 현재 예수님을 죽일 수 있어요. 현재 현재를 죽일 수 있어요. 삼 개월을 죽일 수가 있어요. 지금은 파워가 있고 권한이 있어요. 여러분, 이 싸움이 기독교라는 이 카테고리 내에서, 내에서 참 교회와 거짓 교회는요, 항상 갈등 가운데 있습니다. 갈등 가운데. 그래서 이쪽 말 들으면 저쪽이 나쁜 놈이고요. 이쪽이 나쁜 놈이에요. 항상 그래요. 왜? 항상 물에 성령님과 귀신이 싸우는 것처럼 왼쪽으로는 하나님과 마귀가 싸우는 거예요. 어디서? 교회 내에서. 그래서 교회 자체가 뭐예요? 전체가 다 이단을 했어요. 언제? 예수님 당시에. 자, 아스, 아시리아에게 멸망됐죠. 북이스라엘이. 바빌론에 멸망됐죠. 남유다가. 그럼 뭐예요? 회복됐죠. 그로토기로 성장하는데 뭐예요? 다시 이것이 통째로 이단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 쪽 예수님파만 구원 반대로 있었죠. 전체가 이단화되는 거예요. 유다교 자체가.
만약에 예수님이 안 오셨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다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신 거예요. 다 지옥 갈까 봐. 뭐냐면요, 이 기독교라는 신앙은요, 신앙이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전체가 다 이단화돼요. 전체가 다. 그러면 지금 미국은요, 여러분 미국 가지 마세요. 미국은 거의 다 이단이에요. 미국은 지금 볼 거 없어요. 유럽은요, 유럽은 백 퍼센트 이단이에요. 기독교가 아니에요. 다 기독교인들이에요. 가톨릭인들이고 다 이단이에요. 다 지옥 갑니다. 미국도 거의 지옥 가요. 한국은요, 한국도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이단이에요. 제가 지금 명시를 안 했을 뿐입니다. 블로그에서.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신앙이요. 여러분, 지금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요, 지금 예수는 뭐예요? 아들이니까 더 세게 나가는 거예요. 죽이자. 뭐예요? 유업을 얻자는 거예요. 뭡니까? 예수님을 죽여야만 자기가 된 사이비 이단이 기독교로 번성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통합니까? 현재는 참 기독교를 핍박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가 또 죽는 거예요. 그럼 이것은요, 영원히 계속됩니다. 그래서 제자 산다는 건요, 그런 핍박과 그런 박해 가운데 신앙을 유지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생각할 때는 공산주의라든가 어떤 그런 압제, 적그리스도 세계에서 핍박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여전히 마귀는 우리를 핍박합니다. 참기독교인들을요. 여전히 핍박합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비유를 하신 목적은 뭐냐면요, 지금 얼마 안 있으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십니다. 이 말씀하시고 얼마 길지 않아요. 육 개월이 안 걸립니다. 얼마 안 있어서 돌아가세요. 지금 앞에는 백, 백성이 있고요, 정치도권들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예고하신 거예요. 아직 일어나지 않았어요. 예고하신 거예요. 아들을 죽이고 이걸 얻자는 거예요. 상속자이기 때문에. 자, 맞는 말이에요. 상속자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을 때는요, 뭘 봐야 되냐면 이 사람이 천국 가는 사람인가를 확인해야 됩니다. 목자가, 목사가. 천국 가는 사람이 확인이 돼야 돼요. 천국 가는 것이. 성경에서 하나님 나라를 유업받지 못하리라 많이 써있어요. 여러분, 그런 범죄가 없어야 돼요. 여러분, 목사가 범죄한다? 지옥이에요. 범죄가 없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요, 재밌게도 그런 범죄인을 또 따라가요. 왜? 말씀이 은혜롭다는 거예요. 말씀이 좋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마귀십니다. 범죄인은요, 지옥 가거든요. 그래서 말씀에 비춰봐서 그런 죄가 없어야 돼요. 이게 조건이에요. 성공한 사람들이. 학벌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설교 주-, 중요하지 않아요.
아브라함 옆에 있어야 가는 것처럼, 이삭 옆에 있어야 가는 것처럼, 야곱 옆에 있어야 가는 것처럼. 왜? 하나님은 누가 하나님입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세요. 뭐냐면요, 하나님은요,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그러므로 여러분의 신앙을 회복할 방법은 딴 게 아니라요. 신앙 회복은요, 기도가 아니에요. 말씀 연구도 아니에요. 무슨 뭐 찬양도 아니에요. 신앙 회복은요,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이 영적인 지도 가운데 들어가는 게 신앙 회복이에요. 하나님과 내가 실질적으로 관계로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믿음은 관계거든요. 여러분 구원을 받았어요? 자, 관계 끊어져. 이 구원상실이죠. 하나님과 구원이 끊어지는 구원상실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이 상태에서 뭡니까? 여전히 찬양합니다. 여전히 말씀, 여전히 기도해요. 관계, 한 관계 있습니까? 관계 없어요. 이거 뭐라고요? 이게? 이게 바로 이단 사이비 미혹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관계 없어. 여전히 종교 생활하는 거예요. 어떻게 회복될 수 있느냐? 이런 교회에서 나와서 참교회로 내가 모든 걸 바꿔줘야 돼요. 참교회로. 여러분, 구원이라는 거는요, 구원 받은 다음에 하나님과 관계가 쭉 유지되는 게 구원이에요. 그게 구원이에요. 관계 유지. 여러분, 처럼 친구랑 싸우면 다음날 봅니까? 안 봐요. 똑같아요. 우리도요, 신앙도. 하나님과 내가 어떤 관계 속에 있어야 이 구원이에요. 그러다 관계가 끊어져요. 뭐로? 우리의 죄로 끊어집니다. 불순종으로. 근데 우리는 몰라요. 우리 인식이 안 돼요. 그랬는지. 우리 여전히 똑같아. 기독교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 드리는 게 이게 뭐예요? 이게 유사 기독교예요. 여전히 예배 드려요. 어떻게 회복될 수 있습니까? 이러다가 다시 천국 들어간 참교회의 목사를 만나려면 한 관계가 회복이 돼야 돼요. 관계 회복이. 이 관계 회복을 통해서 뭐예요? 조그마한 길에 들어서는 거예요. 근데 놀라, 놀란 거 뭐냐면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많지 않아요. 그래서 분별도 어려워요. 굉장히 어려워요. 분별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필요한 겁니까? 그래서 영분별이 있는 거예요. 은사 가운데. 영분별. 그걸 분별해 주는 거예요, 제가. 천국 들어간 사람이다? 내가 아니요, 분별해 줘요. 천국 들어간 사람에게 내가 붙어야만 관계 회복되지 절대 관계 회복이 안 돼요. 하나님께 관계가. 예배는 은혜로워요. 찬양도 뜨거워요. 기도도 세요. 근데 하나님과 관계 형성이 안 돼요.
아, 관계 형성이 뭔가를 여러분 우리는 모르죠. 왜냐면 신앙이 일방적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받아줘야 관계되는 건데요. 근데 하나님을 받아주는지 우리가 우리 측에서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받아주는지 알 수 있나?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받아, 아, 받아주는 영역 아는 영역, 그게 영분별이에요. 그래서 영분별 은사를 통해서 우리가 그거를 주로 하는 거예요. 지금 시대에. 어디 가면 구원받을 수 있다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가 지금 하는 사역은요, 사역은 내적으로는 영혼들을 불러서 구원시켜주지만 하지만 외적인 사역은 이거 하는 거예요. 과연 누가 하는가, 바로 관계에 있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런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어떤 사람이 교회를 선택할 때 뭐예요? 지옥 들어갈까봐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여기는 이단, 사이비, 미혹이다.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못 가게 하는 거예요. 가면 다 죽습니다. 영혼이. 자기는 인생 못해요. 여러분, 타 종교도 있잖아요. 굉장히 은혜롭습니다. 가보세요. 다 좋아요. 종교란 세계가. 그 은혜가 주는 게 아니에요. 구원이에요. 하나님과 실제 내가 어떤 관계에 들어가야 돼요. 관계 속에. 그 관계 속에 들어가기 위해서 뭐예요? 참교회와 거짓교회를 내가 분별해주고 알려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정되게 천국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참교회는 다 천국 들어갔냐? 그렇지도 않아요. 참교회라 할지라도요, 백 퍼센트 들어가야 할 수 있는 교회가 있어요. 저희 같은 교회. 왜? 우리 영분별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백 퍼센트예요. 천국이. 딴 데는요. 딴 데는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제가 블로그 해놨죠. 하나님 지방교회 때문에 하나님 말씀하신 첫 마디가 거기는 내 자녀가 많이 있느니라. 근데 말씀하시기를 참 자녀가 많이 있대. 참 자녀가. 어디에? 지방교회. 뭐예요? 참 자녀가 많은 교파가 있어요. 백 퍼센트 물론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뭐예요? 제가 어떤 블로그에 있는 음을 통해서 바른 교회를 발견하고 그 교회에서 관계가 회복될 때까지 머물러야 되고 관계가 형성이 돼야 됩니다. 안 되면은요. 안 되면 지금 여기처럼 예수님을 상처라고 죽이고 그리고 의업을 얻은 이런 종교 기득권에 의해서 여러분이, 여러분이 신앙이 빼앗겨지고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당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말이 실감 안 날 거예요. 아, 설마 내가 지옥 가려고 저 사람 뻥쟁이 아니야. 여러분, 영분별은요, 하나님과 마귀와 천국과 지옥이 보이는 영분별이에요. 여러분, 전 지옥 안 갔다 왔어요. 근데 영, 내가 영어로 지옥을 알아요. 어떤 경우는 어떤 사람이 지옥 가서 받은 형벌 같은 내용이 보여요. 여러분 이해를 못하면 이런 사람들. 그래서 여기 살고 있는데 아주 받은 형벌이 보여요. 내 눈에. 웃기면 웃기죠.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은사가 귀한 은사지만요, 영분의 은사를 통해서 지금 그 사람이 마귀 편인지 아닌지 보여 알려주는 거예요. 하나님 편인지는. 여러분 명심하시고, 여러분이 지금 성당 믿지 마시고, 여러분이 영분을 받아보시고, 그리고 제 블로그 내용들을 신뢰하셔서 여러분 모두가 천국 가기를 소망합니다. 마치겠습니다.